어, 이천십사 년도 제가 참 축구를 좋아하는데요. 어, 이천십사 년도 브라질 월드컵이 있었죠. 어, 이 월드컵이 끝나고 나서 이영표 해설위원이 어, 이런 말을 남겼어요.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실력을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저는 그의 말에 너무도 전적으로 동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당시 사람들은 우리나라 축구 실력이 왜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라고 해서 화가 난 게 아니죠. 예. 왜 그 정도밖에 안 했냐라는 거예요. 예. 더 할 수 있었는데 왜 그 정도밖에 안 했냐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왜 노력을 안 했냐라는 거예요. 당시 선수들의 입에서 나온 소리가 뭐였냐? 좋은 경험했습니다. 예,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영표 해설위원이 거기에 대해 맞받아치면서 하는 말이었어요. 월드컵이라는 자리는 좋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선수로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예, 증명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믿음은 경험하는 것일까요? 교회는 경험하는 장소일까요? 만약 이곳이 경험하고 그치는 장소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관광지가 돼버리겠죠. 예. 저와 여러분은 좋은 공연 관람하는 것 뭐가 다르겠냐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삶의 순간순간 계속해서 밀려들고 있죠. 우리의 삶 녹록치가 않습니다. 어디 쉬운 삶이 있나요? 어쩌면 때로는 이 숨 쉬는 것조차 버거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존재론적 의미 그리고 삶의 방향성, 내가 누구이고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알지 못한 채 그저 시간들은 야속하게 흘러만 가죠. 지나온 어제의 순간은 이제 다시는 없을 것만 같았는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상처럼 숨가쁘게 이 밀려온 시간을 흘려보내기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째서 우리는 이처럼 비참하고 그리고 한숨 짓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에 대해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아멘.
죄의 노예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죄의 노예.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우리는 존귀한 존재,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 그런데 이 육신에 속한 삶으로 인하여 저지른 죄악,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피조물에서 죄의 노예로 이 신분이 박탈당하고 전락해 버리고 만 것이죠. 이제는 죄와 사망이 나의 삶을 지배하고, 그래서 희망은 사라지고 절망만이 가득한 삶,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만약 감기에 걸리면 어떡합니까? 감기에 걸리면 우선 약을 먹겠죠. 감기 낫기 위해서 약을 먹습니다. 그런데 이 감기라는 바이러스가요, 정말 다양하죠. 코에 걸리면은 코감기가 되고, 목에 걸리면 목감기가 됩니다. 그리고 폐로 침투하면 기침이, 심한 기침을 하게 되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겨우 진정을 되어 낫게 됩니다. 근데 참 신기한 건요, 한번 바이러스에 걸려서 낫게 되잖아요. 우리 몸은 거기에 대해서 자가 면역 반응을 일으켜 다시는 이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참 침투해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면역력, 스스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신적으로 연약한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육체적으로 연약한 분이 있죠. 어떤 분은 정신적으로 연약해서 쉽게 흔들리는 분이 계십니다. 오래 참기가 힘든 분도 계시죠. 화를 주체하기 힘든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신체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어떤 분은 근육질의 몸매를 가지고 계시고 건강한 몸을 소유하신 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실비실 정말 뼈밖에 남지 않은 앙상한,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축복받은 몸이 있는 거죠. 예. 이처럼 우리 각자는 결핍, 예, 부족 이런 게 어딘가 모르게 있다라는 거예요. 죄는요, 그런 취약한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리를 잡아요. 빠져나가지 않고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우리의 면역력이 약해지는 그 순간을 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면역력이 약해진 그 순간, 그때를 정말 기가 막히게 노리고 빈틈을 공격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멘.
사망이 뭘 쏜대요? 뭘 쏴요? 죄를 쏜대요. 죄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망의 표적이 되는 거예요. 사망이 우리를 뭘 뻥, 빵 쏘면은 우리는 그 죄를 맞고, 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여러분은 죄를 이길 만한 능력이 있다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에겐요, 그럴 능력도 없을 뿐더러 그럴 생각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곳 발음교회에 온 뒤로 매우 바쁜 일상을 보냈습니다. 네. 사실 저는 건강에 그렇게 자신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게 웬걸? 아무리 뭐 야근을 하고, 어, 아무리 뭐 밀려드는 업무를 처리하고 그래도 감기 한 번 안 걸리는 거예요. 웬일이지? 전 되게 신기했어요. 그런데 이게 조금 느슨해지고 내 마음이 조금 이제 여유로, 여유가 생기는 그 순간 바로 감기가 찾아오더라고요. 한 달 동안 고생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말씀이 생각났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저는 선줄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보기 좋게 넘어지고 말았죠. 우리는 자신하다 이를 그르치곤 합니다. 그렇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우리를 향해 쏘아대는 이 죄라는 무기는 우리를 안 그래도 연, 우리가 안 그래도 연약한데 우리를 더욱 연약하게 만들고 더군다나 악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속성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비참하고 정말 이 한숨 짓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우리는 어디로 가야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 그 해답을 찾지 못해 마치 방황하며 방황하는 방랑자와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내가 잘못 살아온 것일까? 마치 이렇게 사는 것이 나의 운명일까 하는 그러한 생각마저 들고 정처 없이 발길 닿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살아가게 되죠. 마치 닻이 꺾여버린 배와 같이 표류, 표류하는 배와, 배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죄의 노예로 살아온 우리 인간은 이 그늘에, 이 인간의 그늘이 더욱 짙은 어둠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빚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빚진 자. 어째서 우리가 빚진 자냐? 그런데 왜 우리가 빚진 자인지 본문에서 나와, 나와 있지 않아요. 왜 빚졌는지. 그런데 사실 이 본문, 이 번역의 문제인 거죠. 직역하면 이래요. 우리는 채무자입니다. 빚쟁이라는 거죠. 우리는 빚쟁이입니다. 어째서 빚쟁인가? 그 뒤에 나와 있는 부분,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 부분을 다시 해석하면요, 육신에게가 아니라는 거예요. 육신에게 빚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 빚졌느냐? 왜 빚졌느냐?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우리가 육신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육신을 따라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빚쟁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빚쟁이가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대가가, 그 대가가 바로 우리의 채무, 빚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 우리의 빚은 점점 눈덩이처럼 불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이게 느껴지십니까? 내가 나 스스로 감당해야 할 채무라는 것이, 살아가고 있는 이 하루하루가 내가 감당해야 될 빚이라는 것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아니, 어쩌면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느끼지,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감당 못할 빚이 있음에도 그렇게 당당한 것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로 끝이라는 거예요. 그걸로 끝이라는 거죠. 이 빚에 대한 우리의 책임성, 우리의 노력은 뭐가 있었나요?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자동 세차장에 자동차가 들어서잖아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세차해 줍니다. 씻어주는, 물줄기 쏴, 쏴주고요. 그 다음에 씻어주고요. 또 말려주기까지 합니다. 가만히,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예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라고, 하나님 나를 씻어주십시오. 예, 씻어주시든 말든 알아서 해주십시오. 마치 그러고 있는 건 아닌가 착각마저 들죠. 그래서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이 말씀을 두 부분으로 떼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하나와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두 부분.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랍니다. 그럼 우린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겠네요. 근데 문제는 이 본문에서 해석되지 않은 단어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그건 바로 호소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특이하게 관계 대명사이며 양과 크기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우리가 보통 대명사, 관계 대명사 하면은 뭔가 수식하거나 문장의 어떤 구, 이끄는 그러한 단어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의미가 양과 크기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의미를 살려서 번역하면 이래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만큼 그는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좀 달라지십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기는 하는데 그 사람이 얼마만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들도 다 같은 아들이 아니겠죠. 너도 아들, 나도 아들. 근데 똑같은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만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느냐, 그게 진짜 아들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무늬만 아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인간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그 내면, 이 내면을 통찰하고 있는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그 영이 우리 속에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달라질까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거한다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상상만으로도 막 전율이 돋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한편으로는 정말 살떨리게 두렵기도 합니다. 매일 쌓여가는 이 죄의 부채와 채워가야 할 믿음의 분량, 예, 너무도 크고 무겁기만 합니다. 차라리 그냥 눈 딱 감고 속 편하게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면 그 근심도 걱정도 없지 않을까요? 신앙의 진보, 아, 그것은 미래일입니다. 지금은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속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런데 내가 이것을 감당하게, 감당하겠다면, 내가 혼자 이 신앙생활을 하겠다면 얼마나 버겁겠습니까? 얼마나 힘이 들겠냐라는 거죠. 성경은 오늘 본문 이렇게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이와 같이 부족한 우리일지라도, 자격이 없고 별 볼 일 없는 나라고 할지라도 성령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해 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내가 온전한 자녀가 아니라 할지라도 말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는 이 말씀을 더욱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우리의 진짜 모습 아닐까요? 네. 코리 위드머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이제 존 스토트 목사님의 아래서 부목사를 하고 계셨던 그런 분입니다. 네. 많은 저술도 하고 뭐 정말 유명한 그런 목사님이죠. 존 스토트 목사님. 이분 밑에서 부목사로 사역, 사역을 하고 계실 때였어요. 한 번은 이 존 스토트 목사님께 커피를 가져다 드리곤 했습니다. 오전 정각 열한 시가 되면 꼭 커피를 가져다 드렸어요. 어, 그런데 그때, 그때마다 이 존 스토트 목사님은 항상 중얼거리면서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나는 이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코리 위드머 목사님은 이 말을 계속 날마다 날마다 들으니까, 아, 왜 저 말씀을 하시지? 자격이 차고도 넘치는데 왜 이 말씀을 하시지? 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어, 나는 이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읊조리는 목사님께, 예, 목사님은 충분히 자격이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대꾸를 했어요. 그러자 존 스토트 목사님이 예, 갑자기 이제 눈을 번쩍 뜨이면서 한마디 하셨어요. 은혜의 신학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했네요. 자, 그러자 코리 위드머 목사님이 대답했습니다. 고작 커피 한 잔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부엌으로 이제 몸을 돌려서 가려고 하는 코리 위드머 목사님 등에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중대한 일의 시작점이지요. 그렇습니다. 나의 자격은요, 내가 평가할 게 아닙니다. 그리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는 내가 평가할 게 아니라 누가 평가합니까? 예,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 평가할 일이지요. 자격이 없기에 대우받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은혜가 아닐까요? 그리고 이것을 아는 것, 내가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은혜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지구에는 중력이라는 힘이 작용합니다. 무게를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에는 중력의 영향력 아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중력을 이겨내 중력의 영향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을 이 대기권 밖으로 띄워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일 단, 이 단, 삼 단의 추진체가 필요로 하죠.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결론은 없다입니다. 불가이죠. 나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기 위해 실로 막대한 권능이 필요합니다. 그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도우심이죠. 성령께서 우리의 영과 함께 하기 때문에, 연합하기 때문에 불가능했던 것이 이제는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참 눈에 거슬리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도 혹시 거슬린, 거슬리시나요? 예. 저는 이 양자라는 말, 예, 별로 듣기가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내가 양자라면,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양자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기분 좋으시겠어요? 예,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의붓아버지입니까? 네. 이상하죠? 왜 성경을 양자라고 번역을 해놨을까? 예, 물론 당시 문화권에서 이 양자라는 말이 통용될 수밖에 없었던 그 법적 용어거든요. 통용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나 스스로 양자라고 생각해버린다면 얼마나 비참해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친자식이 아니라 주온 자식이라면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네. 엄밀히 말하면 의붓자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양자가 아닌 거죠. 예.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빛나야 하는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성령과 함께 빛나야 하는 존재들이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덩이에 때가 조금 꼈다고 해서 금덩이 버리시겠어요? 아, 지저분해졌네. 만약 일억짜리 수표에, 수표가 누군가 막 구겨놨어요. 집어 던졌어요. 버리시겠어요, 그거를? 웬 떡이야. 바로 주워가겠죠. 일억을 구긴다고 해서 일 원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금덩이에 때가 꼈다고 해서 금이 예, 고철덩이가 되는 게 아니죠. 요즘 저에게 기도 요청하시는 성도님들 계셔요. 산에 따라서 중보기도로 예, 넘겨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따로 기도해드리는 그런 분도 계셔요. 그럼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 저의 역할, 나의 역할은 이분들을 축복해 드리는 것이구나. 기도해 드리는 것이 나의 역할이구나. 예. 그래서 마음껏 축복해 드립니다. 성령께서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축복받기를 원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로 아빠! 하고 당당하게 권리를 요구하고 기도하기를 바라고 계시지 않을까요?
의붓자식처럼 뭐 하나 요구하더라도 막 쭈뼛쭈뼛 하면서 아버지 저 뭐 이거 필요한데요. 비굴하게 구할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구하라는 거예요. 아버지 저희가 필요해요. 돈 만 원만 주세요. 만 원? 야, 십만 원. 이런 분이 하나님 아니실까요? 우린 진짜 아들이라는 거예요. 진짜 자녀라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참 힘이 듭니다. 당연합니다. 믿음 갖고 사는 건 진짜 힘든 거 당연하죠. 그래야 하는 법이에요. 예, 믿음 생활하는데 안 힘들다? 그것은 정말 속된 말로 나이롱, 나이롱, <laughs> 나일론 신앙이죠. 예. 왜냐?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네. 영광 뒤에는요, 고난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사정을 모르실까요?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실까? 왜 나의 기도는 안 들어주시나? 안 들어주시나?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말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께서는 너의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없이 우리 인간은 참으로 비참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현실이죠. 허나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은혜의 성령, 사랑의, 사랑과 권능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과 함께 밝게 빛나는 영광스러운 나날, 평강과 기쁨, 감사가 넘치는 복되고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볼품없고 빈약한 정말 비참하기 그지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성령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또한 내주하여 주시사 우리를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밤하늘에 밝게 빛나는 달과 같이, 태양과 같이 빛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아는 것이 은혜의 시작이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자녀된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늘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 영광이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존재들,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